아잉. 벌써 다이어트 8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. 어제 집에서 저녁 때쯤 쉐이크 먹기 전에 쟀던 몸무게가 59.8kg인가 그런데 일단 오늘의 공복 몸무게가 거의 일주일 만에 이렇게 됐다는 게 저 너무 신기하고 지금 시간은 오전 5시 26분이고 6시 전까지 한번 운동을 <laughs> 먼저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 끝! 8시 29분, 8시 반이네요. 그래서 오늘은 좀 데일리 루틴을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지금 오전 10시 8분이고 곤약 브리또. 자, 지금은 11시 52분이고 점심 먹기 전에 파인애플. 점심 먹을 준비는 이미 다 해놨기 때문에 전자레인지 돌리고 있어요. 오늘 왜 이렇게 막 경찰서다 이러면서 막 피싱 전화. 그리고 갑자기 인터폰으로 집 앞에 왔단 얘기잖아요. 와가지고 인터폰으로 저한테 좋은 말씀 전하려고 왔다 이러는데 만에 하나 누가 열어줬어 봐요. 아니면 제가 뭐 실수로라도 열었어 봐요. 집에 들어오겠다는 얘기잖아요. 너무 기분이 찜찜하더라고요. 밥 다 됐네요. 저의 점심. 갑자기 달달한 게 땡기는데 호떡을 사놓은 걸 제가 또 기억을 했지 뭐예요? 역시 맛있어. 이제 이렇게 나가기 좀 귀찮긴 한데 낮잠을 좀 자고 나면 생각이 또 바뀔 것 같아요. 또 내일은 양평 가야 되거든요, 제가. 1박 2일 워크샵이 잡혀가지고 내일 아침에도 무조건 운동을 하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사실 도착한 지는 좀 됐어요. 근데 한 30분 정도 통화를 하느라고 인바디 측정하러 왔습니다. 녹차 라떼 샷 추가해요.
자, 2월 28일 4시 36분이고요. 생각보다 인바디상에서 체지방량이 그렇게 떨어진 걸로 나오지 않아서 조금 실망이 드네요. <laughs> 그리고 근육량이 조금 떨어지게 나왔는데 체지방률 22.8% 굉장히 정상적이죠. <laughs> 그리고 요게 이 D자형 그래프가 아직 무너지지 않았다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저의 이제 목표는 여기서 뭐냐, 체지방량을 일단 8kg까지 줄여보는 겁니다. 지금 2월 28일이잖아요. 언제까지? 4월 말까지 한번 두 달 정도의 기간을 잡고 해볼 생각입니다. 앞으로 일주일 또는 2주일 후에 한번 인바디를 측정해보려고 합니다. 뭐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벌써 한 3, 4분 뒤에 나가야 돼요. 그래가지고 이따가는 저녁 먹을 시간이 되게 애매해서 폴 끝나고 집 가면 8시쯤 될 텐데 8시에 저녁 먹으면 너무 늦잖아요? 그래서 일단 지금 이거 녹차 <laughs> 라떼 샷 추가? 거기다가 그냥 쉐이크를 들이부어버렸습니다. 폴 끝나고 집에 도착을 했고, 어우, 이제 덥네요, 이제. 설설. 집에서 후리스 안 입어도 되겠다. 곧 있으면. 옷 뽐뿌가 와가지고, 이건 속옷. 이것도 속옷이고. 생각보다 예쁜데요, 그레이도? 잘 산 것 같아요. 되게 짱짱하고, 오호, 원피스 잘 산 것 같습니다. 옷도 입어보고 지금 빨래가 열심히 돌아가고 있고, 빨래 돌아가는 동안 열심히 이제 블로그를 쓸 거예요. 지금 8시 24분이고요. 2월 28일, 벌써 2월 마지막 날이에요. 여러분들 2월 한 달 동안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좋은 일도 많으셨을 거고 안 좋은 일들도 있었을 건데 3월에는 더 좋은 일 가득하기를 바랍니다. 그럼 오늘 다이어트 8일차 끝!